황남동 일대가 음악과 함께 들썩들썩. 특별한 가을 축제가 열렸습니다. 경주 hot place에 힙함이 더해진 그날의 기록. 지금 공개합니다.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가을날. 황남동 일대가 오늘따라 더 활기를 띠는데요. 줄을 서서 손목밴드를 받아가는 사람들. 오늘 무슨 날인가요?
저희 황남동 카니발 왔고 황리단길 일대에서 이제 밴드들이랑 가수들 공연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재밌을 것 같아서 왔고요. <laughs> 날씨가 너무 좋은데 어, 이렇게 펼, 경주에서 펼쳐지는 공연들 좀 궁금해서 네, 보러 왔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다양한 뮤지션들과 함께하는 황남동 카니발이 열렸습니다. 무려 열세 개 팀의 아티스트가 열한 개의 공간에서 공연을 펼치는데요. 작은 동네 책방에서부터 한옥 식당의 뒷마당까지 오늘 하루 공연장으로 변신한 황남동의 상가들. 황남동 카니발의 색다른 무대들을 찾아가 볼까요? 첫 번째 무대는 오십 년째 황남동을 지키고 있는 경주 최초의 다방인데요.
그댈 만나러 가.
오늘 이곳에선 포크 뮤지션 천용성의 공연이 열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 만났었던 그곳은 맛이 없었던 팥빙수 옛날 생각나요.
빨간 의자와 쌍화차가 인상적인 다방. 동네 어르신들의 사랑방에 오늘은 젊은이들이 가득 모여 색다른 풍경을 자아냅니다.
행복한 마음만큼 무서웠어.
참 좋네요. 젊은 사람들 보니까 좋은데요. 저는 우리 다방에 나이 드신 분들만 오셔가지고 좀 한데 오늘 이렇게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다음에 또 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황남동 카니발의 두 번째 이색 무대. 다방에 이어 이번엔 시장이다. 밖에서 봐도 안에서 봐도 여기는 시장 안 치킨집이 분명한데 화려한 미러볼이 등장하고 사람들이 모이더니 국내 최초, 아니 세계 최초 치킨집 디제잉 시작!
색다른 음악으로 치킨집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이들은 누구? <laughs> 디제이 신타와 미미를 소개합니다.
저희 팀은 이제 아시아 음악을, 이제 아시아 음악 팝을 소개하는 팀이고요. 저희가 뭐 색다, 어떻게 보면 생소할 수도 있는데 친근하지만 이렇게 즐겁고 재미있는 아시아 음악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닭집에서.
<laughs> 평소에 경험해보지 못한 이벤트라서 더 뜻깊은 것 같아요.
아티스트에게도 관객에게도 색다른 경험으로 기억될 황남동 카니발의 이색 무대들. 덕분에 경주 황남동 구석구석의 매력을 더 잘 만나볼 수 있겠죠? 그런 의미에서 황리단길의 hot place, 카페도 빠질 수 없습니다. 카페의 문을 모두 오픈한 이곳에선 요즘 한창 주가 상승 중인 신예 아티스트 널디나의 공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거리와 공연장의 경계가 사라진 무대에서 지나가던 사람들도 멋진 음악에 잠시 쉬어갑니다.
어, 실내 공연장에서 하는 것보다 이렇게 실외와 실내 경계가 없는 이런 공간에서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어떤 부분에서는 굉장히 메리트였던 것 같아요. 남들이 할 수 없는 공연이니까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좀 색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사람들 많은 곳에서 이렇게 하기가 힘든데 이렇게 뭐 어울려 가지고 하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바로 이런 게 오직 경주, 황남동 카니발에서만 느낄 수 있는 색다른 무드 아닐까요? 황남동 카니발의 이색 무대는 계속됩니다. 이번엔 아름다운 한옥 북카페 마당에서 윈디시티 공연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노을지는 가을의 경주와 한옥 북카페, 그리고 윈디시티 음악이 환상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다들 이 축제를 행복하게 즐기는 표정이죠.
하나하나 한 군데 찾고 찾고 하니까 다 너무 좋았고 지금 여기가 벌써 네 번째? 네 번째 오는 건데 또 다음도 기대되고 그러네요.
동네가 되게 예뻤고 구석구석 볼 것도 많아서 뭐 공연 기다리는 중간중간 지루하지 않게 잘 보낸 것 같아요.
오늘 어떠세요? 신나십니까?
네, 신나요. <laughs> 인사해.
열한 곳의 상인들이 공간을 활짝 열어준 덕에 황남동 곳곳에서 멋진 공연이 펼쳐질 수 있었는데요. 덕분에 관객들은 경주 그리고 황남동의 매력에 더 푹 빠져들 수 있었습니다. 어때요? 가을날의 경주, 황남동 카니발에 와보고 싶어지지 않나요?
작년에 비해서 관람객도 정말 많이 늘었고요. 사실 저희 입장에선 첫 번째 유료 공연이었는데 매진이 되어서 너무 기쁘게 행사 잘 치러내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 계획은 공간이 좀 더 많이 늘어나서 아예 이렇게 한 구역을 페스티벌의 거리로 만들고 싶은 계획은 있어요. 그리고 경주를 좀 세계에 있는 뮤지션들한테도 좀 알려주고 싶거든요. 내년에는 해외 라인업 섭외 계획도 있습니다. 저희 황남동 카니발 이 회차인데요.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내년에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황남동 카니발 화이팅! 어떡해!
멋진 뮤지션들과 아름다운 공간이 만나 환상적인 시간을 만들어내는 경주 황남동 카니발. 내년 가을에도 함께해요.